이번 유로 2024 우승을 위해 달리는 디디에 데샹 감독이 이끄는 세계 최고의 대표팀 프랑스 대표팀 등번호와 최종 명단. 골키퍼 등번호 1번 알시랑스 브라이스 삼바, 등번호 16번 AC밀란 마이크 메냥, 등번호 23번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알퐁소 아레올라. 수비수 등번호 2번 인터밀란 뱅자맹 파바르, 등번호 3번 레알 마드리드 페를랑 멘디, 등번호 4번 바이에른 뮌헨 다요 우파메카노, 등번호 5번 바르셀로나 줄 쿤데, 등번호 17번 아스날 윌리엄 살리바, 등번호 21번 마르세유 조나탄 클로스, 등번호 22번 AC밀란 테오 에르난데스, 등번호 24번 리버풀 이브라히마 코나테. 미드필더 등번호 6번 레알 마드리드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등번호 8번 레알 마드리드 오렐리앵 추아메니, 등번호 13번 알이티하드 은골로 캉테, 등번호 14번 유벤투스 아드리앙 라비오, 등번호 18번 파리생제르망 워렌 자이르 에메리, 등번호 19번 AS 모나코 유수프 포파나. 공격수 등번호 7번 AT 마드리드 앙투안 그리즈만, 등번호 9번 LAFC 올리비에 지루, 등번호 10번 레알 마드리드 킬리안 음바페, 등번호 11번 파리생제르망 오스만 뎀벨레, 등번호 15번 인터밀란 마르쿠스 튀람, 등번호 19번 파리생제르망 랑달 콜로무아니, 등번호 20번 바이에른 뮌헨 킹슬리 코망, 등번호 25번 파리생제르망 브래들리 바르콜라. 이렇게 최종 26명이 확정되면서 지난 월드컵 준우승에 대한 아쉬움을 회복하기 위해 유로 2024 우승을 향해 달린다고 합니다.